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 오늘은요, 제 이 뒤에 그 배경으로 있는 이 만차랑 단호박이 요즘에 그 한참 그 출하가 되고 있는데요. 이 출하와 동시에 또 내년도에 심을 그 모종을 현재 지금 기르고 있습니다. 만차랑단호박 그 모종 현재 지금 자라나고 있는 과정을 좀 한번 영상일기로 담아 보겠습니다. 이 모종이요, 이게 지난 20일 날 그 파종을 해서 오늘이 벌써 9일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씨 하나를 이게 몇만 원씩 하는 것인데, 지금 올해 이 발아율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도 지금 하나가 안 나왔죠. 지금 여기에도 안 나왔고요. 자, 이렇게 빈자리가 많습니다. 자, 여기에는 빈자리가 아주 여러 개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아주 올해 이 발아율이 한 80%가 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오늘 그 추가 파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한 21일 정도 더 자라면은 이제 한 달간 30일 육묘로 해서 12월 20일 날, 12월 20일 날 바로 여기에 지금 비어 있는데요. 여기 지금 양액 베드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요것은 육묘 깔판이고요. 요게 바로 베드입니다. 요 가운데가 베드고, 그래서 양쪽으로 여기에 지금 이제 그 터널 그 철사를 꽂아 가지고 해서 이 모종은 요 베드에 심어지고 이제 그 2m 간격으로 한 줄씩 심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1라인, 2라인, 3라인, 4라인까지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약 한 여기에 150주 정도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이제 서로 이 순이 맞다 하면은 순을 잡아서 이렇게 곁가지를 받아 가지고 여기 육묘 깔판에 가득 그 포트가 찰 때까지 이렇게 증식을 해서 모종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참 이렇게 모종이 지금 이것을 전체적으로 여기에 전열, 이 바닥에도 현재 지금 전열판이 깔려 있습니다. 깔려 있고 그걸로 부족해서 이 공간, 이 난방을 위해서 전열선을 또 이렇게 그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온도, 지금 현재 온도를 지금 18도로 유지를 해놓고 있는데요. 현재 온도는 19도입니다. 19도인데 이게 이제 17도, 지금 18도로 내려갔네요. 이제 17도가 되면은 다시 이제 바닥하고 전열선하고 동시에 가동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 육묘를, 모종을 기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막아 놨습니다. 반으로 막아서 이쪽 지금 따로 이 전열이 들어가고 이쪽에 들어가고 따로따로입니다. 이쪽에는 여기 또 설치가 되어 있죠. 여기가 바로 그 삽목묘종, 만차랑단호박 삽목묘종 이 활착실입니다. 활착실을 이용하는데 현재는 지금 요 모종만 기르기 때문에 요 반쪽 한쪽만 지금 이렇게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모종을 기르면서 전체적으로 이 전열선으로 이렇게 이제 깔아서 이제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깔지 않았습니다만은, 이렇게 온풍기가 여기 한 대, 저쪽에 한 대, 두 대가 있는데요. 온풍기는 이 공간 온도를 한 6도 정도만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이 터널 이 속을 항상 18도 유지를 시켜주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큰 문제 없이 이렇게 난방비 별로 들이지 않고서 이렇게 모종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지금 현재 아직 12월도 채 안 됐습니다만은 내년도 이렇게 재배할 이 모종들이 이렇게 벌써 나와서 9일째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다는 소식을 영상일기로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